자, 우선 일 절, 이 절만 우리 같이 읽겠어요. 창세기 사 장 일 절, 이 절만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멘. 그 다음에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같이 읽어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뭐 했더라? 불렀더라. 따라서 합시다. 불렀더라. 창세기는 시작의 책이면서도 특별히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원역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 성경 전체의 내용을 함축한 내용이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뚫리면은 성경 전체가 뚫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이에요? 네. 그러면은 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에 있는 네 가지의 큰 테마가 있는데, 하나는 창조고, 또 하나는 타락이고, 또 하나는 심판이에요. 네. 그래서 어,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하신 이 세상의 창조를 왜 했느냐, 이게 중요해요. 왜 했느냐, 예, 무엇을 창조했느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왜 했느냐. 하나님이 사람을, 사람에게 이 세상을 창조해서 다스릴 수 있는 자로, 다스리는 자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 사람 창조에다가 더 우선순위를 두시고 사람 창조가 더 중요하고, 그래서 이 세상을 창조해서 누구에게? 사람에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은 어, 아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아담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담이라는 단어가 이제 어, 사람이란 뜻이에요. 사람. 사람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아다마 하는, 아다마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아다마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을 창조하신 다음에 사람이 살게 했어. 그리고 그걸 누가 창조하시냐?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 땅, 사람, 요 셋은 아주 중요한 공동체예요. 네. 근데 인간이 죄를 졌단 말이에요. 그 죄를 지은 인간을 끝까지 하나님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인간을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보면은요, 끝까지 인간은 죄를 짓고 나서 죄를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사랑의 모습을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얘기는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그렇다고 그러면은 창세기 전체가 그렇고 성경 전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예. 우선은 어저께 이어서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먼저 보시겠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어제 하인 하인 해가지고 제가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풀어드렸는데 거기에 후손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시리라. 네, 할 것이니라. 후손은 씨를 말합니다. 씨. 예. 그 세력이 상징하는 거예요. 예. 세력을 상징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 가지 씨에 속해 있어요. 하나는 결국 사단이 치고 가는, 사단이 어 이제 끌고 가는 사단의 씨 속에, 세력 속에 있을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예수를 믿으면은 여자의 후손인 여자의 후손 세력에 있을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예수 후손이 예수, 예수를 통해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들은 세력이 어떠한 세력이냐? 하나님의 세력, 하나님의 나라, 여기에 소속한 사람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그랬는데 이제 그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은 아담인 사람과 아담아인 땅을 해가지고서 이게 같이 어, 운명 공동체로 가게 돼 있는데 그 노동의 사명이 이제는 그 고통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십칠 절부터 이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요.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네. 그래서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땅에서 낸다라는 거예요. 네. 결국은 이제 어 우리가 즐겁게 노동을 하면서 일, 하나님이 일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일할 수 있는 환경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제는 고통으로 바뀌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리고 생육 본성도 산고의 고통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축복의 자리에서 저주의 자리로 사실은 죄 때문에 인간이 환경이 바뀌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인간이 환경이 바뀐 그 저주의 자리에 결국은 어 사 장에 보면은 이제 누가 등장하냐면은 가인과 아벨이 그 죄를 통한 후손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우선 이 사 장 전체에서 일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비교해서 보면은 극명하게 드러나는 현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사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 장 일 절 읽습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뭐 하였다? 득남하였다 하니라. 여기 보니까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라 동침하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가인을 낳고 이럴 때 내가 그래 내가 네 많이 들어봤죠? 내가. <laughs> 그러니까 본래는 우리가 머리에 하나님이 어, 주인이 되셔서 살아야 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근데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에서 하자를 뺐다고 그랬어. 하자를 빼니까 누구님이 됐어? 나님이 됐어. 그게 나님, 그 나님을 얘기하는 게 내가 그러는 거야. 예. 하나님이 없으면 자꾸 내가 내가 내가가 되는 거예요. 가인이 그랬단 말이에요. 네, 아담이 아담이 저 하와가 아담과 하와가 네. 그 죄 짓고 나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내 입에서 내가 내가 나오는 거는 안 좋은 거예요. 내 입에서 누가 나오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께 영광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가인을 낳고 가인을 낳은 다음에 또 아벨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인 다음에 아벨 대신에 하나님이 누구를 주시느냐 하면은 셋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이십오 절이에요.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사 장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함께 읽어봐요. 시작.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라. 여기 보니까 이제는 내가 이제는 가인을 낳았다. 내가 나도 사람을 만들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는 그 가인이 쳐 죽인 아벨 대신에 셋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셋을 낳고 나서는 내가 낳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따라서요. 주어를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네. 주어가 내가 되면은 고생 바가지라. 내가 내가 하면은 고생 바가지. 근데 이 주어가 하나님이 되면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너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 그런단 말이에요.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게 되면은 그러면은요, 우리가 이 엉겅퀴와 가시덤불 같은 이 세상에서 정말로 편한 인생을 살 수가 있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너무너무 힘든 세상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세상이에요. 예.
그래서 결국은 아담과 하와가 이제 아, 바뀌는 모습을 보게 돼요. 죄 짓고 난 다음에 나님에서 하나님으로 용어가 바뀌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는 내가 주인인 나님이었어요. 예수 믿은 다음에는요, 주인 바꾸기를 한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누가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니. 그래서 우리가 왜 하야통삼을 해야 되냐? 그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 삶을 훈련하기 위해서 하야통삼을 하시는 거라 이 말이에요. 주어가 바뀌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제 가인과 아벨이 어, 하나님이 이제 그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낳았는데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는 사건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왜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냐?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시는 거라. 예. 그래서 이 가인의 제사, 아벨의 제사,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예요. 예배를 드렸는데 장로님의, 최장로님의 예배는 받으시고 내 예배는 안 받았다. 아, 이거 시기나고 분하고 원통하고 못 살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가인과 아벨은 형제란 말이야. 아벨의 제사는 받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벨의 제사를 받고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니까 시기가 나서 가인이 아벨을 죽였어. 네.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학설이 있어요. 이론이 있어요. 왜 아벨의 제사는 받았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냐. 이거는 주일날 다루기 했어요. 주일날. 예, 이건 너무 중요한 본문이라서 주일날 제가 대배설교에 우리 요번에 어, 맥추감사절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맥추감사절 예배와 함께 이 본문을 다루기로 하고요. 일단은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서 죽였다 이 말이에요. 예. 그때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어요. 구절을 보면은 구절을 한번 보십시다. 사 장 구 절이에요. 사 장 구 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함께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네, 그래요. 여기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단어예요. 하나님이 질문하시는 거예요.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또 하나님께서 어저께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이건 창세기 사 장 구 절이고요. 어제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그 창세기 삼 장 구 절에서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찾아요. 하나님이 인간을 찾으시는 거예요. 창세기 사 장 구 절에서는 아담이 아, 저 가인에게 네 형제가 어디 있느냐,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아벨을 찾으시는 거예요. 삼 장 구 절에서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고요. 사 장 구 절에서는요, 인간과 인간의 관계. 오늘 우리 이 소리를 듣고 살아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질문하는 질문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과 인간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아멘. 그 다음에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래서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니까. 네. 요 창세기 삼 장 구 절과 창세기 사 장 구 절을 통해서 성경 전체의 맥이 쫙 흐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가장 중요한 신앙의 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근데 구 절에 보니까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예. 참 말을 해도 참 그렇게 해요. 예. 어떻게 그렇게 싹이 없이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책임 전가죠. 예. 하나님에 대한 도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러한 모습 속에서 십 절부터 같이 읽어보십시다. 십 절부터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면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이르되 네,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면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예.
우선은요, 여기에 이제 음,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예. 땅에서 떠나서 방황하는 자지요. 결국은요. 죄로 말미암아 해서. 예. 그래서 이제 이 내일 오 장 본문을 다루면서 사 장과 오 장에 흐르는 아주 중심축이 있어요. 그것이 가인의 얘기와 셋의 이야기인데 똑같이 에녹과 라멕이라는 인물이 거기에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가인의 계열과 셋의 계열을 비교해서 사 장과 오 장을 설명을 하지요. 그건 이제 내일 새벽에 하기로 하고요. 십삼 절에 보면은요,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십삼 절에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예, 그러는 거예요. 재벌이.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한 일에 비해서 하나님 벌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하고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요. 예. 그래가지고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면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예. 그래서 여기 나를 만나는 자마다 요거를 가지고 많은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하야통삼을 하면서 성경 말씀도 이제 잘 들어야 되지만 성경 해석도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아니 그러면 가인하고 아벨 말고 또 사람이 있단 말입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나를 만나는 자마다 그랬으니까요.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기록한 것은 인류의 역사를 축약해서 압축해서 생략된 부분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핵심을 찌르다 보니까 그 가인과 아벨 사이에 또 낳고 낳고 해가지고 이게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원문에 보면은 나를 만나는 자마다 그랬는데 이것은 없는 자마다라는 것은 없는 거예요. 의역이에요. 예. 그래서 이것은 나를 만나는 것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맞는 해석이거든요. 이것이요. 그래서 나를 만나는 것마다 피조세계를 말하는 거죠. 나를 죽이겠나이다. 예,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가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르시되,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몇 배나 받으리라? 칠 배나 받으리라. 여러분, 성경에서 칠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수라고 그랬습니다. 예, 완전수. 이 완전수라는 것은 완전한 심판, 완전한 보호, 그 다음에 어, 또 더 나아가서는 이 자연 수명까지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은혜를 주신 거죠, 사실은요. 예. 그래서 완전한 심판에 우리가 이르는 우리에게 완전한 보호를 여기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보호를. 이렇게. 너를 죽이는 자마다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가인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그래요? 표를 주셨다. 예. 가인에게 뭐를 주셨다? 표를 주셨다. 예. 그래서 이 가인에게 표를 줬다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 이게 무슨 표냐? 또 뭐 성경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지만, 어, 이 추측해서 이제들 많이 하는데요. 더 쉽게 얘기하면은 오트라는 단어인데, 표라는 단어는 오트, 예, 오트라는 단어인데, 어, 사람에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네, 사람에게. 사람에게 표시를 하는데, 동생 죽인 녀석 아니야? 아, 이 표시를 보면은 살인자의 표시, 그 당시 사람에게는 어, 부끄러움의 표가 될 수는 있죠. 부끄러움의 표가. 예. 그 부끄러움의 표가 될 수 있는데, 일단은 그 부끄러움도 있지만, 그 부끄러움도 있지만 거기에는 보호하심이라는 단어도 같이 있는 거예요. 보호하심의 표가 같이 있는 거예요. 예. 보호하심의 표가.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을 방송실에서 빨리 찾아보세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유월절에 저주의 세력이, 저주의 세력이 아, 넘어가는데 그 유월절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요 표적이라는 요 표가 요 표예요. 표적. 네, 다시, 다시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뭐하지 아니하리라? 멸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예, 표를 볼 때, 그 문 인방에 피를 볼 때에, 피를 볼 때에 저주가 넘어가는 거예요.
첫 소산물인 어, 아이, 사람과 가축이 다 죽게 되는데 그 표가 있으면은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세기를 통해서 또 어, 이 전체 내용을 통해서 함축된 단어가 있다고 그랬어요. 창조라는 단어와 그 창조의 목적은 사람이라고 그랬고요. 그 사람이 죄를 졌어요. 사람이 죄를 졌는데도 불구하고 또 죄를 지은 사람에게 태어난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인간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이요? <laughs> 동행하시는 하나님. 요 단어를 꽉 붙잡고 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 창조와 동행의 요 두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축을 이룬다고 그랬어요. 이제. 그래서 끝까지 사랑하죠. 그래서 그 동행한다라는 단어가 임마누엘이란다는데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셔요. 아멘. 예. 우린 예수표를 가지고 있잖아요. 말씀 하나만 더, 이사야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이사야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다시 한번 찾아주시고요. 방송실요. 이사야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십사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할 때 이 표란 말이에요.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누구라 하라? 임마누엘이라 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는 죄를 안 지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자꾸 죄를 쳐. 가인에게 이 표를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는 예수를 보내주셨어. 아멘. 네. 그래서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정말로 쳐 죽일 수밖에 없는 인생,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를 통해서 다 우리가 완전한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아멘이죠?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딱 너는 내 거다라고 다 하나님이 찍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 있기만 하면 돼. 예수 안에. 화요통삼을 왜 해야 되냐? 말씀 안에, 예수 안에, 성경 안에. 아멘. 예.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